아침밥 여섯 시 사십팔 분.
열심히 돌렸어.
이렇게 지저대는 걸까? 어, 어쨌든 무슨 일이야?
앞에 두 명, 그릴에 두 명, 그때 그래가지고 그렇게 운영이 되는데.
아, 힘들었다. 귀엽네.
귀엽다.
<laughs>
고맙습니다. 비빔국수 같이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돈가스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나 그거 사진 한 장 찍어줘. 알겠어. 국수 보여줘야지.
국수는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네.
어? 저기요.
아, 웃겨.
맛있다.
돈가스 괜찮죠?
네, 맛있어요.
이제 먹으려고요. 음.
맛있지?
음. 음.
돈가스하고 비빔국수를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아, 설명을 안 해줬네? 아까 얘기했죠?
네.
근데 지금
이거 참기름. 단호박.
어.
음.
응, 비빔, 저거 토.
도.
응, 이 과일로만 다 비빔국수를 해서 맛있어요.
음.
같이 먹어볼게.
맛있다. 음. 제주도 진짜 워낙 맛없는 게 많아서 식당에.
음. 음. 맛있다.
음.
역시 우도가 제일 예뻐.
동공 그녀의 조심스러운 동공. 은수 오빠랑 똑같이 생긴. 너무 잘하고 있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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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더 빼주세요. 오케이. 야타 한번 해주세요. 아. <laughs> 예. 언니 달려. 와, 아우 씨. 그래봤자 참. 먹고 나가? 아니면은 나가 먹어? 먹고 나가?
먹고 나가자.
아니, 이거 저거 포장해.
시켜.
오, 맛있겠다. 어, 저희 한라봉 아이스크림 하나랑 땅콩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드려요?
아니.
아니요.
먹어보자고.
난 한라봉부터 먹어볼게.
나는 땅콩.
음, 맛있다.
음, 음. 땅콩 진짜 고소해.
맛있다.
귤 젤리 같은 건가?
음, 퓨레를. 음.
진짜 맛있다. 아, 상큼하네. 좋다. 맛있다. 우와. 와, 물에 들어가는 사람 많다. 물에 들어가는 사람. 음, 지금까지 내려가고 싶진 않은데.
나도.
아, 좋네요.
아, 이거 몇 시 출발해요?
어.
아,
몇 시에 출발해요?
어?
몇 시에 출발해요?
빠르면, 빠르면 두 시 반, 늦으면 세 시.
아, 늦으면 두 시. 늦으면 두 시간?
빠르면 두 시 반, 늦으면 세 시요. 귀여워.
브이로그, 브이로그가 제일 많이 멀었네. 있어? 아, 왜 있지? 안 있지?
가리비 맛있겠다. 가리비 진짜 크다.
건데 얼큰하게 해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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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요. 완전. 그 셀프에 당근도 있나? 아니, 이거
우와. 대박.
사진 찍어줘. 아니, 찍. 네. 쫄 것 같아, 벌써. 어때? 잘 찾았지?
네.
마, 먹어도 돼요?
어때?
맛있다.
칼칼해?
아니요. 안 매워요. 감사합니다. 존맛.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음, 맛있다.
음!
진짜 하길 잘한 것 같아.
존나 맛있어. 여기 찐득이네. 음.
음, 왜 이렇게 고소해?
잘 찾았지?
이 인분 시킬걸.
찍으면 되지.
진짜 맛있다, 이거.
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고부 갈등 나 몰라라 하는 남자. 여기 베이커리 미친놈 같은데? 냄새. 그지?
시나몬 냄새 나는데?
미친놈 같아. 한번 들어갈래?
들어가.
와, 존나 크다.
우와.
와, 예술이다. 진짜.
음.
동문시장에 왔고요. 기랑과자를 사서 숙소에 갈 거예요.
숙소에서 맥주랑 뭐 먹지?
식품이 스타벅스에서 텀블러 샀어요. 레나보틀인가? 한 봉에 만 원이래.
네.
이게 맛있어?
뭐 어떤 거?
이거지?
응. 요건 오천오백 원씩.
음.
음, 아, 저 위에 있는 것만 세 개에 만 원인 거예요?
네. 그런데 언니, 저희가 언니가 원하면 저희는 판매를 합니다.
어.
근데 우리가 권하지는 않아요. 세 개 만 원짜리는.
<laughs>
그죠?
왜냐면은
이게 맛있어.
세 개 만 원짜리를 만져보시고 눌러보시면 알겠지만은 솔직히 팔고도 욕들을걸요. 근데 다른 집에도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내놨긴 했어요.
음, 네.
근데 설명은 해주고 팔아야 되니까.
음. 이게 맛있어.
여기나 할 거면
몇 개 사지?
많이 사요. <laughs>
제주도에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우리 진짜 귀엽다. 무슨 일이야?
이마에 붙어 있는 게 너무 귀엽다.
가자.
예, 이게 잘, 잘 찍어서 올려, 잘 올려주세요. <laughs> 이거 하셔가지고 지금 시식 드릴 테니까 시식.
오백 밀리리터 에일 하나, 펜롱, 아, 미트 하나, 펜롱 하나 시키고. 맥주 든 언니. 얼음이라 써져 있어.
아, 이것도 삼립 거야? 귀엽다.
귀엽다.
먹어봐요. 하루방 얼굴을.
음, 안 끈적해.
아, 그러게. 그냥 바삭바삭. 쿠키 같다.
음, 맛있다. 보리 맛 나. 음, 음,
안 달다. 나 이거 달아서 싫어하는데, 약간.
음, 안 끈적하다.
음.
쿠키 같아.
맛있다. 그 사이 같아. 근데 딱 그, 근데 약과 특유의 그건 없어.
약간 좀 찐득한 쿠키.
음. 음.
이게 인기가 그렇게 많다던데.
이거 지금 먹을까?
이따 먹어봐야지. 내려가서 먹자, 맥주랑.
내가 좀 과자 먹고 싶은데.
야, 받아라. 뭐부터 마실까? 이거 A부터 먹자.
응.
까봐. 뭘 응이야. 얼른 까.
진짜 어때?
가득 좋아. 그만. 짠.
음, 맛있다.
존맛해.
음. 뭐부터 먹어볼까?
존맛해.